셋. 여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신화 네 바퀴를 겨우겨우 했습니다. 아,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어, 몇 개는 그냥 쪼단, 이 단, 삼 단 막 이렇게도 가서 어떻게든 신화 네 바퀴 어, 돌아가지고 그 신화 네 바퀴 상자 까바섭을 할 거고, 애드온은 이제 로딩 시작이 이제 로딩 시간이 길어지니까 일단 애드온 다 끈 상태고, 어, 일단 제가 이번에 주로 원하는 건 이제 속헌징, 속삭이는 헌신의 증표를 어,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까바스! 자, 일단 예, 속헌징 나오면 좋겠죠. 자,
우린 엄숙한 책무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퀘스트 완료하고 어, 전리품을 징벌로 돼 있는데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가 탱으로 먹어도 되나? 속헌징을? 어, 그게 뭐죠? 그 안내서가 이거구나. 공격 때 헌신의 금고, 어, 테로스였나? 전리품 보호, 테로스가 아니고 에라노그 원시의 속헌징 탱으로도 나오니까 그냥 탱으로 할게요. 어, 보호 보호 받기 전에 해도 되나? 자, 보호로 해서 자, 속헌징 가자! 짠! 아우, 루비? 어, 이거 쓰는 사람도 있던데. 하자, 루비! 사공팔 루비. 사공이? 사공이 루비. 일단 사공이 장신구 하나 나왔고, 자, 빠르게 가, 가볼게요. 자, 다음 법사입니다. 법사가 원하는 거는 속헌징. 자, 속헌징 파티로 가봅시다. 자, 속헌징 주세요. 열세 개니까 속헌징이 딱 두 개만 나오면 성공을 하는 걸로.
용의 영광을
자, 퀘스트 완료하고. 자, 뭐야 이거. 음, 여기 있네. 자, 자, 까바스! 아고, 얼음피 죽음 더. 어, 이거 법사가 쓴다고 하던데 뭐 나쁘지 않은 걸로. 지금 장신구, 그래도 지금 장신구가 나오고 있다는 거에, 장신구가 나오고 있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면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서, 자, 어, 힐러, 아, 이거 암사로 받을 거니까, 암사. 아, 힐러가 속헌징이 나오나? 한번 볼게요. 그 <clears throat> 혈족지기에 약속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쵸? 한번 볼게요.
신성으로 했을 때 나오네. 신성으로 먹을게요. 오랜만에 신성. 자, 혈족지기의 약속도 괜찮다.
우린 섬을 수호합니다.
음. 혈족지기의 약속이나 속헌징 가자. 어? 무기? 아니 뭐 사공이만 나와 이번엔. 괜찮다 아직. 뭐 어, 자, 속헌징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 얘는 공착 속헌징이 있습니다. 공착 속헌징이 있어서 뭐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좋겠죠. 얘도 그럼 복수로 해서 공착 속헌징이 있는데 이번에 영웅 속헌징으로 업그레이드 해보자.
온 것을 환영해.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영웅 속헌징! 아니 이건 이거 지금 몇 개 있어? 이거 이거 세 개 있어, 세 개. 지금 세 번 연속 이거만 주잖아. 뭐야 이거? 와 씨. 자, 뭐, 좋, 뭐 좋게 나오겠죠. 자, 다시 마음을 다잡고 가봅시다. 자, 뭐 세 판 연속 쪽에 나올 줄은 몰랐네, 약사. 미친, 좀 미친 운인데. 자, 다음 두루도 원하는 건 속헌징 수호로 해서,
위상들께서 인도하시길.
자, 이번엔 나오자, 속헌징. 음, 마력기 들었어. 버리고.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자, 술사도 원하는 건 속헌징. 아, 얘는 힐러니까 혈족지기의 약속이라도 나오면 어, 괜찮다. 가봅시다. 자, 바로 가볼게요.
우린 섬을 수호합니다.
혈족지기의 약속이나, 자, 속헌징 복원으로 해서 약속이나 속헌징. 졸라 재앙이다 이거. 지금 뭐 왔는지 안 적어놨지 아까. 다 적었나? 재앙이야, 재앙. 재앙이다, 재앙. 파괴불가가 붙었네. 지금 뭐가 나왔는지 지금. 자, 두루가 뭐 벨트였는데 벨트가 사공이었나? 악사가 무기 나오고, 어, 이렇게 여섯 개, 이, 사, 어? 하나 비는데? 하여튼 하여튼 뭐 지금까지 깡인데 뭐 괜찮아. 두 개, 속건징 두 개 정도 나오겠죠. 뭔가 하나 대박은 나오겠지. 설마 다 깡이겠어. 자, 정말 여-, 일주일 동안 열심히 했는데.
위상들께서
자, 방어. 자, 까보자. 속헌징!
바, 바, 방패! 자, 방패. 신화 그냥 네 바퀴 하지 말아야겠다. 얘는 영웅 속헌징이 있어요. 설마 얘 또 영웅 속헌징이 있는데 속헌징이 나오는 건가? 설마? 그건 정말 최악이다. 그러지 마라. 차라리 나오지 마라. 속헌징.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다.
이성들께서 돌아왔습니다.
다른 데 나와야지. 얘는 영웅 속헌징이 있어. 어, 없네? 아, 없구나. 없구나. 자, 속헌징, 속헌징! 가자, 속헌징! 이거 또 줬네? 진짜 원한, 원한이다, 원한. 또 줬잖아. 원한이다, 원한! 아, 우와! 자, 권황물패 갑니다. 자, 아직 난 캐리 남았으니까 갑자기 뒤에 갑자기 빠방, 속헌, 속헌징 빠방 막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얘는, 어? 얘도 공차 속헌징에서 이제 업글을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의미.
용의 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공차. 자, 속헌징! 뭐, 그 뭐 나왔는지 안 적을게요. 이거 그냥 망했는데 뭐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는데 뭐 좋은 거 나오겠나 싶긴 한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끝까지 희망을 갖고. 속헌징 원래 목표가 두 개였는데 뭐 하나 정도만 나와도 할만하지 않았냐. 자, 갑니다.
용의 영광을 위하여.
자, 속헌징 주세요. 짜잔! 한손 단검. 그냥 다 망하네. 아, 양꾼이다. 많은 사람들이 넬타와를 이제 안 쓴다고 하지만 뭐 먹는 거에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넬타왈이 나와준다면 이거에 오늘 다 쓴 거겠지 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얘는 영웅 속헌징 있어요. 얘는 속헌징 나오면 안 돼.
성이 깨어났습니다.
자, 차라리 넬타왈. 여기서 넬타왈 나오려고 앞에서 그렇게 망했는지 몰라요.
이성들께서
넬타왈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자! 바지 두 개 나왔네요. <clears throat> 얘는 힐러라 이제 혈족지기의 약속이나 속헌징이나 어, 나오면 좋, 좋겠는데 속헌징 하나도 못 보네. 남들은 다 먹는데 왜 난 안 줘?
우린 엄숙한 책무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보존으로 해서 어, 뭐 혈족지기의 약속이나 속헌징. 하! 아, 아, 혹한구. 아니, 장신구는 장신구인데, 어, 장신구가 많이 나왔어. 근데 아니, 희귀 반지라도 나오지. 이게 뭐야? 내 일주일이 부정당하는 느낌인데 이거는.
어, 예. 일반 속헌징에서 봅시다.
용의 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이걸 너라도 업그레이드 해라. 너 하나 남았다. 가자! 망했다! 그냥 망했어! 와우! 다 내일, 내일 뭐 보상이 어, 잘 되려나 보죠. 자, 오늘 신화 까봐썹은 여기까지 합니다. 자, 그럼 내일 그냥 일반 주간 금고 보상 까봐썹도, 까봐썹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빠이, 여빠! 에이.